자, 올림포스 유형편 함수 극한 육 번입니다. 음, 지금 limit t가 이 마이너스로 할 때 요 활용 문제인데, 자, 이건 지금 t가 이 마이너스로 가니까 전부 다 t에 관한 식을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자, 지금 p의 좌표가 t, 루트 t, t, 루트 이티 라고 했고, r은 지금 모르고 q는 지금 영, 이입니다. 자, r은 피큐의 x절편이니까 이 r까지 구해야지 뭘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은 직선이니까 기울기부터 구하면 x값 증가량은 티 마이너스 영분의 루트 이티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고, 자, y절편 나왔으니까 식을 세워보면 y는 기울기 t분의 루트 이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됩니다. 여기 x절편을 구하면 y에 영을 넣어보게. 그래서 t분의 루트 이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자, 여기에 x절편은 양변에 t를 곱하면 영은 어, 루트 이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티가 되고, 어, 넘겨서 루트 이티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이티. 자, 그럼 x는 이렇게 해서 루트 이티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티입니다. 이게 r이야 지금. 자, 그래서 우선은 하나씩 구해보면 에프티는 지금 피오알, 피오알의 넓이니까 에프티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지금 여기가 밑변인데 여기가 지금 요거야. 루트 이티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티 곱하기 높이는 이 p의 y좌표인 루트 이티다. 그 다음에 지티. 자, 지티는 여기 피오큐. 그럼 여기가 밑변이고 여기가 높이니까 여기 밑변은 이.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높이는 피엑스좌표인 t입니다. 그래서 t가 된다는 거야. 우선 약분할 것 좀 약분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약분돼서 t가 되겠지? 그럼 분모는 t가 되는 거야. 자, 정리하면 여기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자, limit t가 이 마이너스로 갈 때, 자, gt 즉 t분의 이 마이너스 t, 에프티가 뭐냐면 루트 이티 마이너스 이분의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t 루트 이티가 됩니다.
그러면 이 번분수 일분의로 하면 이게 분모고 이게 분자예요. 그래서 분모는 t 가로에 루트 이티 마이너스 이고 분자는 마이너스 t 가로에 이 빼기 t 루트 이티가 됩니다. 자, 약분할 것 좀 약분해 볼까? t하고 t 없어지고 요 빼기도 줘버리게. 요 유리화 시키면 루트 이티 플러스 이를 곱해, 분모 분자에. 그럼 분모가 뭐 나오냐면 이티 마이너스 사가 되고 분자는 t 마이너스 이 가로, 여기는 루트 이티 가로에 루트 이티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아, 플러스 이. 그런데 여기가 지금 이로 묶어버리면 t 빼기 이가 되니까 또 이것이 약분돼, 이렇게. 그래서 분모가 이가 나오고 분자는 루트 이티의 가로에 루트 이티 플러스 이가 된다는 거지. 자, t가 이제 이로 가니까 이분의 요거 루트 사니까 이 가로에 요것도 이 플러스 이. 그래서 약분하면 정답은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